언제 처음 헤어지시려고 하셨어요, 어머니?
처음부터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헤어져. 저, 자, 두 분은 우주에 없을 뻔했어요, 지금.
그런데
처음부터 헤어지려고 그랬으니까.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음, <laughs> 지금 제가 딱 오십 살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아, 이십 대에는 뭐 결혼했고 삼십 대에는 이제 아이들과 잘 살아야 되고 사십 대에서부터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십 년을 지금 지냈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제가 그 남은 이 그 오십 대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laughs> 지금 이제 네, 아이들도 다 컸고요.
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오십 됐는데. 아.
예, 직업도 자리는 잡았고요. 예.
근데 그건 약간 법륜스님한테 <laughs> 하셔야 할 질문을, 제가 사실 선생님이 제 누나거든요. 제가 이제 마흔여섯이고 또 누나는 오십인데 저보고 어떻게 살아야 될 것 같냐고 하니까 제가 좀 말하기가 그렇네요.
그래서 질문할까 말까 했어요.
그냥 네, 네, 네.
교수님이 과연 알까? <laughs>
법륜스님한테 해야 돼요. 법륜스님한테. 어, 근데 아까 우리가 강연에서 했던 것처럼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묻는 거죠. 지금껏 살아온 삶의 방식으로 앞으로도 살고 싶은가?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제 경우엔 제가 지금껏 살아온 삶에 대해서 부분적인 후회는 있지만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하고 후회는 없지만 저는 제 인생의 나머지를 그렇게 살고 싶진 않다. 근데 인간의 인생은 영화의 대사처럼 오늘은 우리 남은 인생의 첫날이라고 했어요. 즉, 우리가 이 인식을 갖기 시작하는 때부터 우리는 인생 이모작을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스스로에게 묻는 거죠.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우리가 아니까 그 방식으로 앞으로도 살고 싶은지를 묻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 용기를 내어서 주변 사람에게 말을 하기 시작하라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말을 하기 시작해야 되냐면, 아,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좀 모르겠어 라고부터 말을 해야죠. 네. 그러니까 질문 잘하신 거죠. 아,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그럼 저도 모르죠. 왜냐하면 누나의 삶이니까, 이제 누나가 저보다 많이 <laughs> 살아봤으니까 그걸 모르지만, 그러면 그 누군가가 해결해 주는 게 아니, 아니라 어떤 완벽한 해답을 내려주기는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 이러한 공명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만의 고유한 그 지점을 찾아갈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손 드신 걸로 이미 시작이 된 거죠. 네. 그리고 책도 읽어보고 사람도 만나보고 이런 데도 다시 가보고 법륜스님 거기도 가보고 김미경 원장님도 가보시고 여러 사람의 강연을 들어보셔야 지금 이게 오히려 더 뭔지 안다는 거죠.
근데 오로지 그 사람 것만 보면 이게 뭔지 잘 몰라요. 그러니 다른 것도 들어보고 다른 데도 가보고 그러면서 우리가 그 영점을 조금씩 맞춰갈 것 같아요. 네. 이때까지 오십 년 동안 애쓰고 수고해서 살아오셨으니까 앞으로도 괜찮은 시간이 펼쳐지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산에서 칠십육 세 어머니를 모시고 왔습니다. 엄마께서 아빠께 상처를 많이 받으셨어요. 용서를 하고 싶은데 마음같이 안 되신대요. 말하는 것도 밥 먹는 것도 밉다고 하세요. 어? 저희 엄마 아닌가요? 우리 엄마하고 똑같은 얘기인데? 느개비 주댕이로 뭐 들어가는 것만 봐도 화가 난다고 그러셨는데? 어? 누나가 엄마 데리고 왔나? 두 분이서 서로 못 살겠다고 번갈아 저에게 전화를 하세요. <laughs> 서로 각자에게 얘기를 하면 되지 왜 딸한테 얘기를 할까요? 듣는 저도 언니도 힘듭니다. 두 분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는데 제 욕심일까요? 엄마에게 어떤 말을 해야 엄마 마음이 편해지실까요? 하... 그래요. 우리 따님, 따님 한번, 따님 한번 아산에서 오신 따님. 그래요. 언니하고 오셨어요? 언니하고 엄마하고? 엄마하고 처음 나들이? 아, 세 명이 하는 나들이는 처음. 생애? 아, 그래요? 아빠에게 상처를 최근에 받은 거예요? 아니면 예전부터 계속 받으신 거예요?
이, 예전부터 받았습니다.
아, 예전부터.
그러니까 저희도 상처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아,
언니도 일찍 집을 벗어나고 싶어서 결혼을 했고, 저도 그렇고.
저희 집인데? 저희 누나들이 자기는 결혼 안 한다고 하더니 엄청 일찍 다 떠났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또 그지 같은 매형 만나가지고 또 산다 만다 저한테 변호사 소개시켜달라 뭐. 자, 엄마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건 뭘까요?
그러니까 엄마께서는 너네 아빠 없어도 혼자 살 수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엄마가 이렇게 땅을 밟고 사시고 싶으시다 그래서 역곡에서 사시다가 지금 아산으로 그러니까 가까이 오신 게 지금 일 년 됐거든요.
음, 음,
근데 그전에는 우울증 약도 드시고 수면제 없으시면, 수면제 없으면 잠을 못 주무셨는데 시골로 이사 가시면서 이제 약을 안 드셔도 주무시고 우울증 약도 안 드세요.
근데 이제 아빠가 안 하던 이제 뭐 이렇게 흙을 판다거나 이제 땅이 이제 조금 집에 있으니까 하고 이렇게 뭐 상추를 뿌리거나 뭐 하고 아빠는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어요.
음.
그런 걸 하고 나면 몸이 너무 아프시다고 하세요. 근데 엄마는 그거 하고서 왜 몸이 아프냐고.
음. 엄, 엄마, 엄마 마이크 한번 바꿔줘 보세요. 어머니 지금 그럼 아버님하고 같이 아산에 사세요?
예.
좀 이렇게 땅 있는 곳으로요?
예.
아, 근데 아버님은 거기 좋아하셨어요? 그런 데로 가시는 거를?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농사를 안 해봤다고 처음에는 안 갈라 안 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시골로 가야지 가는 데마다 저 아들아버지가 그런 게 있어요.
음.
제, 저는 원래 고향이 경북 안동인데 그 내가 진짜 진작에 헤어져야 되는데 못 헤어진 게 그래도 <laughs>
음. 자, 네, 알겠습니다.
예.
진작에 헤어졌어요. 언제 처음 헤어지시려고 하셨어요, 어머니?
처, 처음부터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헤어져. 저, <laughs> 자, 두 분은 우주에 없을 뻔했어요, 지금.
그런데
처음부터 헤어지려고 그랬으니까.
예, 그런데 왜냐면 예, 큰딸 예, 예.
그, 어, 그런데 또 못 헤어진 이유가 다 있죠, 우리가. 우리 삶이 다 그렇죠.
그런데 그래도 자식을 놓고 헤어지면 그 눈에 눈물 흘리는 게 싫어서 그러면 안 되겠다.
음,
내가 부모 혈육을 타고 이렇게 하면 되겠나.
음, 음,
제가 왜냐면 경북 안동의 고향이니까 배울 때 시골서 처음에부터 예의 같은 거 그런 것만 배웠거든요.
음, 음.
그러다가 오니까 여기 오니까 그냥 뭐 이런, 이런 것도 좋아하고 막 바깥 여러 가지 다 좋아하더라고요.
아, 술.
그래서 아, 이, 아 이, 이렇게도 사는 데가 있구나 생각했어요.
아, 여러 가지 다 좋아. 아, 이렇게도 사는 데가 있구나.
아, 예, 저, 저.
아, 씨, 이렇게도 사는 데가 있구나. 씨, 내 고향 안동에서는 진짜, 씨, 완전히.
그래서 살다가 보니까 진짜 이상하게 그냥 별거 다 보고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라 그랬는데 그게 왜냐면 우리 집 식구들한테 뭐 좀 안 좋은 소리 하고 이럴까 친정 식구한테 그럴까 못 헤어졌어요. 그러자마자 얘가 그냥 첫애가 그냥 잘 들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애들을 버리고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지금까지 살아봐 살았는데 애들한테 너무 미안하죠.
아,
애들한테 많이 뭐 제가 해주지도 부모 노릇도 못하고 지금 와서 진짜 여기까지 오게 된 게 다들 딸들 덕택이고 그러니까 지금도 왜냐하면 솔직하게 지금도 뭐 가까이 같이 있어가지고 저는 눈, 눈도 마주치기가 싫거든요. 솔직하게 지금도 싫거든.
남편이요.
예. 지금 자식 보기 정말 너무 미안하죠. 마, 말도 못하죠.
음. 어머니, 근데 미안해하지 마세요. 어떻게 보면 진짜 미안해할 사람은 아버지고, 아니면 아버지도 어쩌면 그런 상황에 대한 그런 삶을 사셨겠죠. 딸은 다 컸으니까 오히려 어머니가 딸한테 미안해하는 마음을 딸들은 더 힘들어하니까 그냥 어머니가 건강하게 조금이라도 사시는 게 딸들에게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네.
힘든 인생을 사시면서 아이들 때문에 나의 삶을 포기하고 살아왔다는 것은 보통 또 힘든 일이 아니에요. 거기다 또, 또 아버지하고 <laughs> 살아야 되는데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엄마나 아빠나 엄마나 아빠의 힘이 없으면 조금 힘 떨어졌다고 그 밥 시켜 먹으라고 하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네? 맨날 그거 밥 정성껏 해서 너무 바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야, 내가 오늘은, 아, 근데 맨날 시켜 먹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면 이제 가족회의를 해서 새 엄마를 영입하는 것도 좋죠. 왜냐하면 그런 기존 엄마는 체인지 돼야 되거든요. 원래 축구도 못하면 체인지 빨리 감독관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체인지 하잖아요. 그럼 새 엄마 체인지하고, 예? 기존 엄마 나오고, 그, 그, 아, 그 엄마도 정신 차려야죠. 계속 배달통도 아니고 계속 시켜 먹으면 어떻게 해요. 근데 세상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계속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계속 좋은 아빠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억울해가지고 나중에 화내는 사람. 네? 자기 스스로 자기는 좋은 엄마가 돼야 돼. 그 사실은 좋은 엄마가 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자기 자존심하고 이미지 때문이에요. 네? 그리고는 남한테 어떻게 키웠는지 막 이렇게 얘기하고 사실은 내 이미지, 내 자존심, 내 결핍에서 나온 건데. 그리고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말하고 나중에 그 사실을 자기가 알고 나서는 너무 속이 상하고. 근데 우리가 늘 완벽할 수 없잖아요. 엄마가 늘 완벽할 수 없고 아빠가 늘 완벽할 수 없고 남편이 늘 완벽할 수 없고 아내가 늘 완벽할 수 없잖아요. 완벽할 필요도 없어요. 완벽하려고 하다가 억울한 이타주의만 생길 뿐이에요. 그러니까 야, 오늘은 좀 사 먹자. 엄마가 힘이 없다. 음, 시켜. 니네 뭐 먹고 싶어? 음, 음식 맛은 미혼이 결정한다. 음, 사 먹는 거 좋아. 그리고 다른 가족도 그런 엄마나 아빠의 상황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자기가 무슨 황제예요? 맨날 밥 차려서 먹게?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이것부터 바뀌어야죠. 그 밥을 먹는 사람도. 그게 남편이든 자식이든. 음. 그러니 좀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셔도 괜찮다. 참다가 한꺼번에 폭발할 수 있으니까. 네.